안녕하세요, XRLife입니다. 다들 점심들 잘 드셨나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선풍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오늘은 시빌리언 관련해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개념으로 좀 다룰 거고, 실제로 시빌리언이 라이브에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는 좀 플레이 하면서 좀 더 뭔가 공유할 게 있으면 그때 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테스트업에 올라가 있잖아요, 시빌리언이. 그래서 이게 조금 테스트 화면을 보면서 하려고 했는데 시빌리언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게 못 해드리고, 그냥 시빌리언 합성하는 거 그거는 그냥 테스트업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게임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은 대충 공지된 내용, 그 다음에 테스트업 내용 대충 보고 아, 어떤 식으로 돌아가겠구나 라는 거를 이제 대략적으로 예상을 하실 텐데, 이제 그게 안 되는 분들은 좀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무조건 이 환경에 여러분들이 적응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요거예요. 제가 여기 썸네일로도 이렇게 남겨놨는데, 이제 에코심 플레이의 핵심 메커니즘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셰인도 이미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Raiding과 civilian은 에코심 플레이, 그러니까 E2V1의 핵심 메커니즘의 한 축을 담당할 거다. 그러니까 civilian과 raiding 자체가 핵심 메커니즘이 아니고요. civilian과 raiding이 작동하는 방식이 어스2에서 돌아가는 핵심 메커니즘의 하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civilian이 이번에 공개된 게 직업이 3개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내용을 쭉 살펴본 바로는 civilian 직업 있잖아요. 직업. 뭐 기존에 오픈됐던 거에는 뭐 jewel specialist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탐험가도 있었고, 이제 그런 것도 나오긴 하겠지만 직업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civilian이 저는 기존에 이번에 만들어 놓으면은 해당 civilian의 기능이 추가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만들 수 있는 이 civilian은 그냥 raiding 쪽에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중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뭐 요런 것들, 농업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갔을 때 제조업, 교육, 거주 이쪽 영역, 그 다음에 뭐 군비, 조선소, 그 다음에 교통수단, 물류, 이런 곳에서 작동하는 거, 이런 게 아마 다 civilian이 관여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게 다 하나하나 직업이에요. civilian 직업들. 어쨌든 지금 컨셉 자체가 어스투라는 환경에서 우리는 실제로 우리가 담당하고 있는 property에 대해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 권한을 이용을 해서 E2V1에서 생성되는 어떻게 보면 디지털 시민이라고 예상할 수 있잖아요. 디지털 시민들을 활용을 해서 세부적으로 더 관리하게끔 그렇게 컨셉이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메커니즘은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처음부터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 추가되는 건 이제 raiding과 관련된 직업이고요. 기본적으로 11년을 기다렸던 이유는 이 raiding을 우리가 지금 수동을 하고 있는데 자동화 시키기 위해서 기다렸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 자동화에 필요한 최소 직업이 이 세 개예요. 일단 reckoner는 에테르 분배랑 관련된 기능들. 그래서 raiding에 성공을 하면 이제 에테르를 가져오잖아요. 그거를 분배할지 아니면은 꽉 안 찰 경우 그냥 넘어갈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줄 수 있는 거. 그래서 알아서 얘가 이거를 컨트롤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echnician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로이드에 충전을 해주는 거, 요거를 이제 자동으로 얘가 관리를 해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트, 그 다음에 나무, 그 다음에 꽃잎 모양, 뭐 지팡이 이런 식으로 문양이 지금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targeting된 특정 property로 raid를 명령해 주는 거. 그래서 이 세 개가 되어야만 완전히 자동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가되는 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civilian을 어떻게 합성하는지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civilian 합성은 4타일 이상 property에서만 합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테섭에서 이렇게, 이거 테섭 계정이에요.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금액의 테섭 계정입니다. 테섭에 가보시면은 이제 라이브에 업데이트 되면은 여기 누르면은 이게 생길 거예요. Raid Management로 넘어가서 여기 civilian 있잖아요. 이 칸으로 이제 가게 되면 여기 property가 있어요. 즉 civilian을 만들 수 있는 property, 이걸 누르게 되면 이제 왼쪽에 리스트가 쫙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civilian을 하나도 만들진 않았어요. 방송에서 만드는 걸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 여기에 하나 만들게요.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누르면은 civilian이 여기 없으니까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화면이 바뀌거든요. 일단 한 번에 한 명만 합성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는 요게 필요하잖아요. 지금 밑에 보면은 데이터 분석가, 그 다음에 사이드로이드 파일럿, 이거는 이제 순차적으로 오픈을 해줄 것 같아요. 이것까지 있으면 아마 자동화가 더 깔끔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거 세 개가 필요하니까 무조건 첫 번째로 합성되는 reckoner예요. 예, 체크를 일단 3명을 미리 예약을 걸 수 있거든요. 3명까지 이렇게. 그럼 이게 색깔이 바뀌어요. 이게 활성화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지금 한 명당 25 에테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명당 하루가 필요해요. 그래서 총 3명을 합성하기 위해서는 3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마 라이브 서버에 올라오게 되면은 제발 한국 시간 뭐 오전 시간이나 낮 시간, 저녁 시간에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새벽에 오픈되면은 약간 조금 시간을 한 몇 시간 정도 손해 볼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좀 많이 걸려요. 3일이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럼 최종 확인 팝업 창 뜨죠. 그래서 이 confirm을 눌러주면은 civilian을 이제 순차적으로 한 명씩 만들도록 이렇게 예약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만들려면은 3일이라는 시간이 이제 걸린다라는 거. 그리고 만들 때 이렇게 지금 뜨잖아요. 이거 종족이랑 파벌 같은 건 아마 랜덤일 거예요. 저는 랜덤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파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reckoner잖아요. Reckoner는 지금 unknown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테스트인데 어떤 파벌인지 아직 결정이 안 됐고, 지금 예약 걸자마자 technician 같은 경우에는 이집트, 고대 이집트, 그 다음에 commander는 우주 사령관 쪽, 이쪽으로 이제 파벌이 잡혔네요. 어쨌든 요런 것들은 지금 당장 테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raid 필요한 civilian은 이렇게 합성을 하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죠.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레드 에너지로 지금은 civilian을 유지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넘어가요. 이게 요거부터 설명을 해드려야겠네요. civilian을 유지하는데 이 레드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거는 초기 세팅이고 E2V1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어느 순간 농업도 열릴 거거든요. 농업이 열리면은 그때는 레드 에너지로 유지하는 게 아니고 농업을 통해서 획득한 식량으로 아마 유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raiding으로 얻은 레드 에너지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유지를 위해서 우리가 civilian을 무한대로 늘리지 못하잖아요. 근데 농업으로 넘어가게 되면 어쨌든 농업을 하기 위해서는 property가 많으면 많을수록 농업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때는 아마 civilian 직업도 아마 더 많이 늘어나 있을 거라서 civilian을 더 많이 늘리고 그 다음에 충분히 농업을 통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식량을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이때는 아마 식량뿐만이 아니고 civilian들이 거주할 수 있는 주택도 아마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줘야 될 거예요. 요게 다 맞물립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의식주. 요거를 우리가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딱 왁구가 맞아야 civilian이 어디 도망가지 않고 좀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렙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명상으로는 11년 경험치 1에 필요한 에테르 분배량이 0.01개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11년을 한 property당 3명을 만들 거잖아요. 그러면 3명에게 각 경험치 1을 주기 위해서는 0.03, 03개의 에테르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경험치 테이블을 보면은 만렙까지 6만이잖아요. 만렙까지 6만이기 때문에 이제 만렙까지 찍기 위해서는 한 명당 에테르가 지금 0.01개가 1이잖아요. 그래서 6만 개로 하게 되면은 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데 지금 600개 에테르가 필요한 거죠. 지금 600개 에테르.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raiding을 하고 계실 때 잘 되는 raiding은 property에서 에테르를 좀 많이 가져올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막 어쩔 때는 한 개도 못 가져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막 0.94개 이렇게 가져오는 데도 있는데 raid가 잘 되는 property의 civilian들은 아마 뭐 얼마 안 걸릴 겁니다. 만렙을 찍는데 뭐 굉장히 뭐 한 달 안으로도 찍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property마다 다르기 때문에 아마 레벨 속도도 굉장히 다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civilian들을 자기 property 안에서 좀 옮겨줄 수 있는 기능이 나중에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좀 경험치를 잘 받는 property 쪽에다가 civilian들을 좀 옮겨와주고 이미 만렙된 애들은 다른 쪽으로 보내주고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auto raid는 일단 targeting이 지금 뭐 이런 문양으로 다 여러분들 체크하실 수가 있잖아요. 레벨 1일 때는 이제 한 개의 targeting만 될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좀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예시 화면에 보면은 이 같은 문양 있잖아요. 지금 같은 문양 property에다가 이렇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레벨 1일 경우에는 targeting 하나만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한 property에만 가는 게 아니고 이 같은 문양 요 targeting으로 된 거 있잖아요. 이쪽으로 다 보내는 것 같아요. 이게 랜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나중에 좀 실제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은 문양일 때 얘가 어떤 조건으로 가는지. 그리고 반드시 auto targeting 된 property에다 자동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해당 property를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raiding을 하셔야 돼요. 그 property에 대해서.
그래서 요거는 뭐 미리 auto targeting으로 raid 할 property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수동으로 한 번씩은 갔다 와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좀 요거거든요. 요거 예전에 셰인이 영상상으로 지나가면서 어스2 전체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돌아간다, 이거를 영문으로 이렇게 도표화 시킨 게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춘사님이 다 번역을 시켜줬었거든요. 지금 이 빨간색 테두리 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 안에 있는 게 civilian이 관여될 가능성이 높은 컨텐츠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거는 확정이잖아요. 농업도 그냥 우리가 농업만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씨를 뿌리고 수확을 하고, 근데 그게 다 우리가 일일이 다 수동으로 할 수 없거든요. 얘네들이 아마 11년이 아마 관련이 될 겁니다. 관리, 그러니까 물도 뿌려주고 씨도 뿌려주고 나중에 수확도 하고, 이 일련의 과정들을 자동화시켜주는 11년들. 그만큼 또 직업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쪽으로는 확실히 농업적으로는 11년이 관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제조업 쪽도 있어요. 제조업. 여기 보면은 뭐 조선소, 군비, 교통수단, 수송, 물류. 아마 이것도 우리가 일일이 다 수동으로 관리하기에는 불가능할 거예요. 특히 이쪽도 아마 11년이 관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각각 property에서 우리가 자원이 나올 거고, 자원을 통해서 우리가 건자재라든지 많은 원자재들을 가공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쨌든 어느 공간으로 옮겨 놓고, 그리고 이제 농업에서 수확한 식량들, 이런 것들도 어디론가 또 옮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마 추가적으로 생길 것 같은데, 이 모든, 그러니까 어스2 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재화들을 이렇게 무역을 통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생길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 관여된 것도 다 11년이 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 다음에 뭐 거주, 지원, 증식 이런 것들, 이런 거를 통해서 또 무언가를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다 물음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가끔 셰인이 이제 물류 허브라고 해서 일단 메가시티 쪽에는 물류 허브 기능을 무조건 넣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이제 그게 여기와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이것도 아마 내용에 따라서 11년이 관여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교육 있잖아요. 교육. 이거 아마 11년 교육 같거든요. 이것도 11년이 어떤 뭐 그 직업과 관련돼서 상위 직업으로 발전된다라든지, 일반 RPG에서 우리가 직업을 보면은 1차 전직, 그리고 2차 전직, 3차 전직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좀 더 그쪽 계통에 전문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계통이 아마 여기에도 추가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져요. 이제 이런 컨텐츠들. 그래서 지금 시빌리언이 raiding을 자동화시켜주는 이런 메커니즘이 이제 각 컨텐츠에 이런 비슷한 방식으로 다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방식으로 관리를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많이 좀 적응을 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E2V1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안에서 우리가 게임 내 들어가서 관리를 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에코심 플레이와 관련된 거는 이런 식으로 아마 돌아갈 것 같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셰인이 트윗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오픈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지금 공개된 자원 말고 신규 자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내용을 오픈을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제너레이션과 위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요거는 어떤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시빌리언 관련인 건지 아니면 뭐 다른 것과 관련된 건지 이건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를 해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건물도 아마 지금쯤 아마 많이 추가가 됐을 거예요. 이미 이제 작년에 개발자 블로그를 통해서 다양한 건물들을 오픈을 해줬는데, 그건 이제 일부분에 불과할 것 같고, 이제 그 외에 추가된 다양한 건물들을 또 추가적으로 계속 소개를 해줄 것 같고, 그 다음에 스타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스타터는 E2V1 클라이언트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말고는 뭐 스타터라고 할 만한 게 딱히 없어요. 그래서 E2V1 클라이언트에 대한 내용, 요것도 아마 조만간 내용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그 밖에 에코심이랑 에코심의 그 다음 단계에 대한 내용, 요건 아마 이거 관련이겠죠. 뭐 큰 도표로 보면 요거죠. 지금 보면은 뭐 에코심 플레이 말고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뭐 마켓플레이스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좀 개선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셜 관련된 것들, 이건 이제 앱이랑 관련된 거죠. 앱. 그 다음에 P2P 관련된 거, 이것도 아직 자세히 공개가 안 됐을 거예요. P2P에 대한 계약, 이것도 뭐 공개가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에코심 플레이 말고 그 외에 여러 가지 것들이 순차적으로 좀 오픈을 해줄 것 같습니다. 뭔가 좀 그동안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이제야 막 공개하는 느낌이 좀 들긴 들어요. 지금 공지가 나오는 그 기간 자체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오픈이 되면은 이제 우리가 좀 더 E2V1이 어떤 세상이겠구나 라는 걸 좀 구체적으로 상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백서에서요? 근데 백서도 지금 한 아무리 빨리 나와봐야 연말 되지 않을까요? 연말? 빨라야? 저번에 어떤 그 유저가 쉐인한테 물어봤는데 상장을 언제쯤에 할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어스2 다가오는 어스2 기념일, 딱 그때를 얘기를 했거든요. 어스2 기념일이 11월 달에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아무 문제만 없으면은 11월 달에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근데 우리가 이거를 좀 더 명확하게 예상을 하려면 E2V1 개발 상태를 보면 돼요. 어쨌든 상장을 하기 위해서는 E2V1이 나와야 되거든요. E2V1이 이제 거의 라이브에 업데이트 되는 시점이 다가온다. 확실히 뭔가 많이 준비됐다. 그러면 아, 상장도 조만간 하겠구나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아마 요거를 먼저 공개를 하겠죠. 스타터. 어쨌든 뭐 테스트에서 먼저 할 거니까 아마 스타터도 테스트 버전이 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미리 아마 테스트를 열어줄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게 아무 문제 없이 돌아간다고 하면은 아, 조만간 상장하고 E2V1 이제 정식 런칭 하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이제 시빌리언이 라이브에 업데이트 되면은 저는 이제 어떤 방식으로 자동화를 해놨는지 제가 세팅한 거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